안녕하세요. 다원에서 3학년 수학을 맡고 있는 김용환 강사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아이들 6월 모의고사 봤죠? 하고 이제 뭐 어떻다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아이들이 뭐 특별한 얘기를 안 하던가요? 뭐 일단은 뭐 미리 앞서서 들으셨겠지만 다들 뭐 쉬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저는 동그라미가 동그라미가 맞는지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뭐 진짜 무서운 친구들이 저한테 질문을 해요. 그리고 동그라미를 쳐요. 네, 그런 친구들이 제일 무섭거든요. 네, 결국 내가 뭘 모르는지 모르고 가는 친구들이 제일 무섭다고 생각을 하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찌됐건 네, 6월 평가원 이후 그리고 이제 어찌됐건 기말고사가 끝나면 2학기 방향으로 흘러가잖아요. 그럼 학습 방향이 좀 바뀌어요. 왜냐하면 내신 대비를 하지 않고 어떤 학교 안에서의 어떤 학습도 구체적으로 계획을 해서 가야 되는 방향이기 때문에 네, 일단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제 간단한 약력이고요. 작년, 재작년 이제 애들 결과인데 아이들 어떤 친구들이 와도 일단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점수를 받게끔 해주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뭐 요새는 다 기본적인 박자죠. 네, 뭐 당연히 클리닉 하는 거고, 그다음에 뭐 아이들 뭐 관리 카드를 작성을 하거든요. 나중에 보면은 이제 제가 관리 카드 애들 써놓은 거 3개 이게 캡처해서 놨는데, 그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좀 말씀드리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동그라미가 동그라미가 아니다 라는 부분도 네, 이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거는 그냥 아이들 뭐 수강했던 아이들이나 이제 어머님들 이렇게 했었던 친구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재수강률이 높아요. 네, 좀 슬픈 얘기인데 재수 때도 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다른 데 가보고, 그죠? 네, 한 번 더 재수를 하는데, 아, 그냥 이 선생님이랑 해도 좋겠다라고 해서 뭐 재작년에 동덕여대에서 서강대에도 갔고요. 네, 어찌됐건 뭐 이 친구인데요. 2년 했다고 나와 있죠. 뭐 이런 부분들이 재수강률이 높고, 올해도 재수하면서 같이 또 온 애들이 2명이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치해서 있긴 한데, 어찌됐건 네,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한테 진심을 다하고 너가 어떻게 해야 점수가 오를지 메타인지를 시켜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네, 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파이널 강의를 들어야 될지랑 그다음에 어떤 부분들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인 박자죠. 컨텐츠, 강사, 클리닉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런 거죠. 뭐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주변 시선만 느끼어서 이 자료 저 자료 다 둘러봐요. 뭐 이것도 해보고 좋다면 이것도 해보고 다 둘러보면서 뭔가 그 내가 실력이 올랐을 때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는 지표를 많이 깨트려요. 뭐 이것도 좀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드릴도 들어보고 뭐도 들어보고 하면서 주변에 좋다고만 하면 다 따라가기 바쁘거든요. 컨텐츠 수집가들이 돼요. 근데 제 기준에서는 방학이 제일 중요한 마지막 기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애들이 방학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잘하는 친구들은 2학기가 되면은 막 컨텐츠를 빨아먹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시즌 1들 있잖아요. N제 시즌 1들. 그러니까 유명 선생님들이나 어떤 중요한 시즌 N제 1 첫 번째 자료들이 어찌됐건 힘을 가장 강하게 내서 선생님들이 해놓거든요. 그런 자료들을 어찌됐건 이제 내가 특정 기점, 뭐 구모를 준비하다든지 1학기가 끝난 방학 시점 이후라든지 그런 시점 이후에 막 풀기 시작하면 정말 빨리 풀어요, 애들이. 완성이 돼 있는 상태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에 딱 이제 제가 뭐 말씀을 뒤에서 더 드릴 건데 이제 그 방학 기점에 좀 클리닉으로 가득 중앙에 채워놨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지속적으로 불러서 그런 콘텐츠들을 소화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기 이전의 수업들을 좀 구성을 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의 수업에서도 모의고사로 같이 진행을 할 건데, 일단은 뭐 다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이제 저는 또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애가 느끼는 부분이 뭐인가에 대해서 좀 아이들이 잘 인지를 못하거든요. 뭐 선생님 수업이 좋아? 라고 했을 때 그냥 다 같이 다녀서 좋아 라고 하는 애들도 있고, 그다음에 내가 정말 필요한 게 뭐인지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아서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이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이 세 가지 부분을 다 녹여낼 수 있는 어떤 수업을 준비할 수 있는 수업을 이제 방학 이후에 좀 꾸렸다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제 6월 모의고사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겠지만 뭐 저 같은 경우 그냥 EBS에서 좀 따와서 봤는데요. 뭐 이런 거 보실지 모르겠어요. 그냥 뭐 아이들은 그냥 뭐 보통이었거나 약간 높았다라고 EBS를 얘기를 해요. 근데 강사 기준에서도 한 약간 높았다 정도로 이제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느껴보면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 중에서도 아직도 수특이랑 수능 특강을 안 한 친구들이 많아요. 뭐 수원투에서 수특을 안 했고 너 안 했어? 하면 너무 바쁘다는 거죠. 다니는 학원의 컨텐츠도 막 너무 많고, 그래서 왜 안 하는 거야 라고 하면은 뭐 괜찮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내가 그대로 붙여서 주겠다. 어떤 문제가 어디서 나왔고 어떤 문제가 어디서 나왔고. 그랬더니 이제 또 이렇게 좀 여기 대치해서 듣는 친구 중에서는 그렇게 잘하는 친구 아닌데 10번 틀려왔어요. 근데 수능 특강 2레벨에 똑같이 있거든요. 숫자가 거의 안 바뀌고. 그래서 뭐야 이거는 이렇게 해서 제가 펼쳐서 그 자리에서 <laughs> 보여줬어요. 그랬더니 막 아유 뭐 우울하다고 뭐 그런 소리 하고 있고 공부하기 싫다고 얘기하는데, 어찌됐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체감률이 당연히 체감이 되고, 그리고 이제 등급컷이 다른 이유는 평균이 말도 안 되죠. 2배예요 거의. 네. 뭐 미적 선택자들이 왜 높은 표점을 받는지, 왜 컷이 낮은지에 대해서는 요 선택자들의 어떤 분류가 좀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확통이 좀 좀 기이한 현상이긴 한데 기하가 더 낫죠. 네, 기하가 이제 요새 좀 아무나 선택하는 느낌이 됐다. <laughs> 도피처 느낌이 됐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선택지가 너무 적죠. 네, 뭐 그런 느낌이어서 네, 컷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서 뭐 첫 번째 이제 저는 오답률 높은 것만 몇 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많은 친구들이 해설 강의를 할 때 뭐 이번은 나한테 아닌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해버려요. 그냥 난 너무 어려우니 이건 포기. 근데 이제 제 기준에서는 뭐 이렇게 단계별로 세 가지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애초에 여기서 이러한 지수식이 두 개가 있을 때 얘를 방정식으로 풀어봤는가, 이거가 시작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안 한 친구들은 야, 너 만약에 이거 앞에 10번으로 이렇게 나오면 이거 그냥 틀리고 있을 거야? 왜냐면 이게 세 개로 쪼갠 거잖아요. 여기서 이제 충분히 앞에 문제에서 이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득을 하면서 너가 알 수 있는 부분까지는 반드시 이해를 하고 써라 라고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근데 네, 저는 이제 항상 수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하고 어디까지 이제 이해를 했고 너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까지도 따로 자료로 붙여서 주는 형태로 학습을 시킵니다. 근데 제가 아이들마다 이제 좀 상담 카드를 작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다 적어요, 애들이. 내가 어디 어디 틀렸고 어디에서 어떻게 틀렸고 그런 부분을 제가 좀 판단을 해서 좀 잘 좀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하고 개별 자료도 잘 만들어 주고요. 하고 뭐 요 문제 같은 경우도 뭐 당연히 좀 너무 유명하게 이제 많이 나오는 형태의 문제였어요. 해서 제가 이제 뭐 사설이나 이런 거에서도 이제 좀 따와서 이제 붙여줬는데 절대 틀리면 안 되고 더 어려운 문항도 넣어줬고 해서 이제 오답률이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거의 다 틀렸죠. 근데 거의 다 틀렸고 근데 저도 좀 애를 먹었어요. 왜 애를 먹었냐면 그냥 대수를 그냥 풀어버렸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애들한테 해설 강의할 때도 좀 창피한 얘기인데, 아, 나는 그냥 숫자로 끝까지 풀었어. 근데 이제 분명히 평가원이나 EBS 해설에서는 출제자의 취지가 있을 거다. 근데 나는 지금 4시에 시험지를 열었고 내가 밥을 안 먹고 너네 맞이하기 싫어서 네, 그냥 이렇게 풀었는데 분명히 출제자 취지가 있을 거다 라고 하면은 뭐 친구들 중에서는요, 뭐 그런 애도 있었어요. 뭐 우리 뭐 과외 병행하는 애들은 뭐 자기 뭐 되게 잘하는 과외 쌤 있는데 뭐 대학교가 좋은 선생님이겠죠? 뭐 똑같이 풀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자기도 물어봤는데. 근데 아무튼 되게 일반적인 풀이다도 보여주는 거고, 그다음에 어찌됐건 그 강사로서의 어떤 분석적인 요소들을 이제 뭐 EBS나 어떤 유명 강사 선생님들도 다 해주시잖아요. 그런 부분도 이제 차후에 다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뭐 시험장에서의 어떤 테크닉도 가져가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어찌됐건 너무 앞에서 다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좀 길게 끌어가면 좀 슬픈 것 같은데, 요런 문제도 실은 오답률이 객관식인데 뭐 그냥 다 찍은 거죠. 이거는 20%밖에 안 되는데 네, 5분의 1이잖아요. 네, 수학적 확률에 정확히 귀결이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가르친 애들은 시험지를 다 봤어요. 그래서 펼쳐서 어떻게 풀었니 하면서 뭐 민망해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완전 다르게 풀었는데 답이 맞은 경우가 있어요. 좀 잘 안 보이는데 K가 지금 10으로 나와야 되는데 어떤 여학생이 제가 해설 강의 수요일 날 하는데 앞에서 K-8이에요 이러길래 뭐라고? 라고 했는데 이제 그 친구는 K-8로 해서 답이 맞았더라고요. 더하면 딱 다 맞아떨어지는 이상한 약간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우리 아이도 그게 맞았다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면 실은 이거는 무조건 틀리게 되는 형태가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저는 항상 말씀드렸듯이 고난도 문항을 좀 쪼개서 3개 정도로, 작년 수능도 그랬죠. 작년 수능 30번도 3개로 쪼개서 이게 이 개념이 좀 쉬운 번호에서 그냥 하나로 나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좀 잘 가져가자라고 설득을 하면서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좀 너가 어디서 놓쳤고 너의 메타인지, 특히 뭐 이것도 지금 정말 이상하게 푼 애들 너무 많아요. <laughs> 제가 이제 시험지 뜯어서 보고 애들 보면서 하면 막 머쓱거리면서 이렇게 어이, 어이 하면 지울까요? 막 이렇게 하는데 지우지 말고 <laughs> 보자. 이게 네가 왜 이렇게 풀었는지 하고, 이거는 이제 네, 수특 3레벨 1단, 3단원 1레벨에 이제 좀 제가 내신 대비 할 때도 좀 강요를 했었거든요. 이게 좀 상수 상황을 비율로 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못 푼 애들은 잘 못 풀더라고요. 근데 이거 뭔가 올해 컨셉 같지 않아? 라고 얘기했는데 6월에 똑같이 이제 반영이 됐어요. 네, 어떤 그 원래는 뭐 세타가 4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주는데 삼각비로 준 거죠. 1대 3의 상황으로. 그러니까 이 상황 자체도 그냥 어찌됐건 그 연계 교재에서 다 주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공부를 할 때 아, 나 EBS를 좀 했었어야 되는구나라고 좀 되도록 빨리 깨닫는 게 좋다. <laughs> 그리고 이제 6월 말이면 수능 완성 나오잖아요. 이게 모의고사도 5개 있어요. 그거 다 안 보고 가는 애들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어찌됐건 좀 지루하죠. 이것도 애들이 체감을 못해요. 뭐 어려웠다 어려웠다만 얘기하지 수특에 있었던 아이디어라는 거를 수특 3레벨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특 3레벨에 있고 조금만 더 이게 멋있게 입혀 놓으셨다, 교수님들께서. 이게 좀 뭐 그러하니 <laughs> 내가 이제 수특 연계 체감을 못한 아이들이 정말 많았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서 아, 그 문제네요 라고 이제 받아들일 수 있게끔 아이들한테 해설을 좀 해주는 거죠. 네, 뭐 그런 형태고 좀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좀 계산이 너무 많아요. 네, 이렇게 좀 잘하는 친구 있었는데 그 학교에서 요번에 좀 그냥 일반 고인데 같이 했는데 이제 뭐 미적 3등 확통 1등 한 친구인데 내신에서 근데 요거 그 계산, 예, 여기서 부호 하나 딱 플러스 마이너스 틀려서 딱 이상하게 쭉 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시험지 보면서 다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계산도 이제 정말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뭐 넘어가도록 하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공통이 쉽긴 쉬웠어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밥을 먹고 와도 될 정도로 좀 이렇게 좀 가벼워서 원래는 시험이 어려운 밥을 안 먹고 막 풀어보거든요. 네, 밥을 먹어도 될 정도였고, 그 다음에 어찌됐건 두 문항의 정답률이 낮은데 낮은 이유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좀 계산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출제자의 취지를 파악을 못하면 좀 어렵다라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좀 저는 그 많이 열려 있잖아요. 그 고대 공대까지 확통이 되나요? 그래서 좀 진짜 전략적으로 좀 어떤 걸 선택해야 좋은지 진짜 생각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진짜 잘하는데 그냥 편하게 최저 맞추고 싶어서 확통하고 싶다는 친구도 있어요. 둘 다 잘하니까, 둘 다 괜찮게 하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재작년인가 보면은 죽어도 미적분이었어요. 네. 꼴등도 미적분, 1등도 미적분, 다 미적분. 왜? 미적분, 못해도 미적분, 죽어도 고다. 네. 해서 진짜 뭐 그 10번까지, 8번까지밖에 못 푸는데 미적 선택자예요. 그럼 그런 친구들 진짜 <laughs> 오면은 뭐 거의 교과서 풀려야 되고 그런 수준인 친구들도 다 미적 선택이었거든요. 네, 제가 지켜보니까 중위권에서 어설프게 공부하면 다 틀려요. 미적. 뭐 핑계를 대겠죠. 뭐 아니야, 내가 뭐 어떻게 확통을 해, 자존심 있지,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작년에도 그 잠실여고 여학생이 9월에 바꿨어요. 9월에. 심지어 저랑만 한 게 아니고 과외 선생님이 좀 젊으셔서 대학생이셔서 미적밖에 못해요. 과외 선생님을 포기해야 됐었는데 확통으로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어찌됐건 확통을 쉬운 번호 하나 틀렸어요. 그 25번인가? 뭐 26번인가? 계산 실수했다고 그거 하나 틀리고 다 맞아가지고 어찌됐건 뭐 엄청 좋은 학교는 아니지만 세종대 가서 그냥 만족하고 간다고 했거든요. 네, 뭐 그런 형태였고, 네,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어찌됐건 두 가지 이점에 대해서 꼭 잘 생각을 해보시고, 우리 애가 어떻게 체감하는지도 실은 엄마 아빠한테는 잘 얘기 안 하거든요. 근데 저는 불러서 얘기해보면 바꾸겠다 하는 애들 정말 많아요. 요번에. 네. 그러니까 특히 미적이 너무 많이, 아까도 27번 공부 제대로 안 하면 틀려버린다고 했는데, 네, 진짜 그래요. 그래서 확통하고 싶다고 얘기를 합니다. 내신도 했고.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내가 어떻게 해야 좀 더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근데 정시러라면은 좀 싸우고 싶죠. 하고 제 기준에서도 미적을 했을 때에 대해서 수원투를 푸는 게 너무 방향이 좋아요. 설명하기도 좋고, 그냥 무기를 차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수하고 수상하는 느낌이거든요. 내가 수투까지 다 선행하고 고1 들어가서 1학년 꿇어가지고요. 네, 그냥 중간고사 보는 느낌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그 정도로 과장해서 말해도 되는데 뭐 그런 느낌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찌됐건 수특을 복귀하고 수능 완성을 이제 철저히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3학년만 계속했어요. 3학년만 계속했어요. 잘 되든 안 되든 3학년만 계속하고 있는데 모의고사를 주에 3회씩 이제 좀 연습용으로 이제 선택 과목만 또 별도로 주고요. 강사 개인 자료도 주고, 그다음에 시중 모의고사는 좀 제가 아시는 분들 좀 찔러보고 있어요. 뭘 할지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 기준 가장 좋은 모의고사를 선택할 거고, 작년에 이감 썼는데 올해는 이감이 안 된다고 하셔서 좀 더 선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그러니까 이 설명이 끝나면 말씀을 드릴 생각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학생 관리 카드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좀 적어내라고 하고, 이게 적어낸 친구 이게 3명 것만 써놨는데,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 뭐 어디가 힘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어떻게 여기서 마이너스 9 아까 틀렸었더라는 거 이거 써줬죠, 친구가. 하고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방향. 근데 이제 어른들이 좀 아이들한테 방향성 제시를 해줘야 되잖아요. 실은 원트랙으로 가게끔 되는 상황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뭐, 나 무조건 정시인 것 같아, 엄마. 아니, 혹은 엄마 나 모의고사 봤더니 모의고사 진짜 영 아니네. 내신으로 그냥 해서 최저 없는데 갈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아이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방향에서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니까 저는 되도록 투트랙으로 가게끔 만들어 놓거든요. 하고 뭐 수능 좀 못 봤어도 그 뭐야 논술 보러 가게끔 하고, 혹은 뭐 내신을 작년에도 9월 너무 잘 봐가지고 방산고 친구였는데 9월 모의고사 너무 잘 봐가지고 100, 188, 100인가 뭐 아무튼 그렇게 받아가지고 뭐 자기는 이제 수시 안 하겠다고. 2.1인가 그래 2점대인데 뭐 자기 이거 안 해도 그냥 정시로 너무 잘 갈 것 같다. 네, 뜯어 말렸죠. 결국에 수시로 갔어요. 왜냐면 수능이 그렇게 잘 무조건 잘 나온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제 계속 상담 카드를 주기적으로 작성하면서요. 이게 좀 만들어 달라는 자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디가 부족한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타인지를 좀 최대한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2학기 페이지를 올려서 좀 내가 어떤 컨텐츠들, 이제 막 해야 되는 컨텐츠들을 혼자 학교에서 자습 시간에 막 풀어나갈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제 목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이거 뭐 다시 재개강 하는데요. 뭐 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 수원투 등급법반인데요. 일단은 뭐 문풀 위주의 수업이긴 한데 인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좀 관리를 제가 잘 하겠다라는 거고요. 하고 요 기간 지금 뭐야 그 내신 끝나고 여름방학 기간 동안 일단 수능 완성을 다 마치려고 합니다. 네, 수능 완성을 다 맞춰주고, 그 다음에 매주 이제 50개에서 60개씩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좀 3, 4점 계속 연습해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절대 무겁지 않고 아이들한테 좀 필요한 형태로 가려고 해요. 요번에 6월 모의고사 보니까 제 기준에서도 죽어라 모래주머니 차고 연습하다가 애들 쓰러지거든요.
네, 너무 어려워요. 컨텐츠 반 이상 버리는 애들은 좀 고민 진짜 해봐야 돼요. <laughs> 많거든요. 네, 집에 쌓여가요. 하고 폐유지함으로 가고 혹은 막 당근에 팔아요. 뭐 그런 식인데 어찌됐건 네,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의 장점은 아이들한테 개별적으로 상담카드 작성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좀 천천히 잘 자료를 만들어줘서 복습시키고 EBS 꼭 꼭 꼭 꼭 9월에 또 정말 많이 연계될 겁니다. 라는 겁니다. 하고 확통은 실은 네, 여기 그 개강을 이때 하는데요. 이제 사회 진행을 그 7월 15일부터 해서 사회 진행을 하면 여름방학이 거의 끝나요. 그 기간 동안 그냥 일단은 뭐 수능 완성이랑 그죠? 수능 완성 파트 마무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어찌됐건 좀 공통 좀 추가를 해서 문제를 해주겠다라는 건데, 네, 주 1회만으로 실은 적어요. 이게 뭐 우리 애는 잘해서 1회만 와도 돼요. 그거는 잘하는 애들은 진짜 맞아요. 와서 자료 많이 받아가고 하면 되는데 예, 방학이 리즈인 친구들이 있어요. 겨울방학이 제일 잘했어. <laughs> 공부 성실도가 떨어져요. 그죠? 이런 애들일수록 더 붙잡고 해야 되고 가운데 클리닉 불러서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막 싫어도 그냥 실은 마술이 아니라서 공부가 같이 부둥켜 안고 막 진행을 해야 어떤 방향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하고 뭐 미적분 제가 모르고 잘못 써놨는데 어찌됐건 이렇게 테마 수업을 할 거고 여기도 이제 수능 완성을 이제 4회 동안 이제 마무리를 해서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목요일 그리고 아이고 네, 화요일 하고 이제 토요일 이렇게 해서 이제 화목토 수업을 제가 송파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토요일 수업은 그대로 쭉 스트레이트로 가서 공통 수업이 공통이 이제 좀 더 이제 보완을 해야겠다는 친구들은 공통 수업을 쭉 듣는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 파이널 모의고사반으로 해서 네, 제가 이제 뭐 만드는 좀 자료랑 이제 편집 자료랑 모의고사 공통 구매를 할 건데요. 좋은 거 네, 컨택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네, 그렇게 해서 예, 되고요. 그래서 네, 수능 직전 주까지 이제 학습을 계속 서로 소통하면서, 그러니까 한마디만 더 하면 작년에도 그 외대 다니다가 그 반수 때 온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전 지금 학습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기간이 정말 중요한 게 외대 네덜란드어과 다니다가 반수한다고 온 친구 있었는데 고대 경영 갔거든요. 근데 그 친구는 물론 재수생이니까 이점이 있어요. 근데 맨날 와서 클리닉을 와요. 클리닉을 오는데 질문이 정말 좋아요. 뭐가 좋냐면 내가 여기에서 여기까지 풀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뭐가 이상해요? 풀이 규정을 해주시면 안 돼요? 이런 질문이었어요. 그럼 저도 피곤한데 근데 처음부터 푸는 것보다는 훨씬 덜 피곤하죠. 하지만 얘가 와주면 뭐 괜찮다 하고 실은 뭐 모래주머니 모의고사를 썼으니까 작년에도 이감을 썼었는데 60, 70밖에 안 나오다가 수능 때 이제 잘 봤거든요. 네, 그래서 어찌됐건 계속 뭔가 이렇게 와주는 부분도 되게 기특했고, 예, 좀 잘 만들어주면 지금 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저 같은 경우 3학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좀 갈아 넣어서 아이들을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해서 수업을 보면요, 여기 그냥 싹 비워놨거든요. 네, 이거 와이프가 이거 보면은 이제 돈 안 버냐고 할 텐데, 네, 네, 돈을 안 벌어요. 네, 해서 이제 어찌됐건 결과를 내야 돼요. 그리고 자식도 있는데, 네, 아들내미도 있는데, 네, 좀 고기 반찬 덜 주고 해야죠. 아무튼 이 친구들 결과, 네, 친구들 결과 내야 되니까요. 네, 제가 여기 싹 비워놔서 오는 아이들 만나게 해서 하겠고, 저는 정말, 네, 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점수를 줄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같이 따라와주고, 근데 좀 군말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애들 뭐, 아, 선생님 저 진짜 시간이 없어요. 과학하느라 뭐 진짜 안 돼요, 안 돼요. 과제는 두고 왔어요. 너무 바빠요. 이러면 진짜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좀 뭔가 그냥 막연히 열심히 해주는, 그러니까 내가 좀 수학만 못해 이런 친구를 제일 좋아해요. 물론 모든 선생님이 그러시겠지만 수학만 못해 이 친구 보내주시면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